첫 장에 책의 내용을 요약했고 그 뒤로는 엉터리 설명을 참 길게도 늘어놨습니다. 일. 도시 멀리하기. 슬기로운 독자를 위한 가장 간단한 조언은 도시의 문턱을 아예 밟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시장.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해링턴, 똑같은 양모랑 순무를 팔아도 마을 장터보다 도시 시장에서 더 높은 값을 받잖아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말씀. 시장으로 가는 길에 양모고 순무고 몽땅 털릴 테고 결국 멍과 혹만 달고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오게 될 겁니다. 삼. 주점. 슬기로운 독자라면 마을에서 빚은 맥주를 친구들과 함께 걸치는 것만으로도 만족하지만 검의 해안 각지의 도시에 즐비하다는 요란한 주점에 관한 소문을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달아오른 인원이 위저드의 육척봉이니 하는 야릇한 간판을 뻔히 보고도 발길을 돌리지 않는다면 술 한 잔을 채 비우기도 전에 주머니를 탈탈 털리고 멍과 혹만 달게 됩니다. 사. 하수도. 침대 곁에 요강을 뒀다가 날이 밝으면 마을 퇴비 구덩이에 비우는 것이 슬기로운 위생관리법입니다. 대부분의 도시에서는 이런 간편하고 위생적인 방법 대신 시가지 아래로 거대한 하수도를 파서 온 도시 사람들의 분뇨를 모아 흘려보냅니다. 그래서 하수도에는 온갖 더러운 괴물이 득실거리지요. 오. 길을 잃기 쉽다. 도시라는 곳은 지나칠 정도로 넓어서 길을 잃기 십상입니다. 한 번은 어떤 친구가 그러더군요. 발더스 게이트는 사실 세 도시를 하나로 합쳐서 부르는 이름이라고요. 실은 바깥도시, 아랫도시, 윗도시로 나뉜다고 합니다. 녀석은 제가 그 말을 듣고 입이 딱 벌어질 줄 알았던 모양이지만 저는 녀석의 얼굴에 침을 탁 뱉고는 썩 쫓아버렸습니다. 해링턴 네덜린.